자, 별 찍기 1번 문제. 첫 번째 줄에는 별 1개, 두 번째 줄에는 2개, 그리고 n번째 줄에는 n개를 찍는 문제입니다. 그래서 5를 입력받았다면 처음에 1개, 2개, 3개, 4개, 5개 출력을 해주시면 되죠. 반복문을 활용해서 출력해 주시면 굉장히 편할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우리는 줄의 개수를 입력을 받습니다. 라인 카운트에다가. 그래서 라인 카운트 개수만큼 해당 줄의 개수만큼 인자로 넣어주시고요. i 플러스 1로 그래서 개수만큼 출력해주는 문제입니다. 그래서 처음에 0번째가 들어가면 개수가 1개 출력될 거고요. 그 다음 i가 for문을 한 바퀴 돌고 가서 1이 되면 2개 출력되겠죠. 그래서 이렇게 정답과 같이 출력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.